광역사냥을 하시는 마법사분들이나 아니면 근접 캐릭터분들은 몬스터가 붙어 있어야 사냥하기 더 좋잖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뺑뺑이TV입니다. 오늘은 트리아 지역 몬스터 폭젠 지역 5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지역들은 몬스터가 많은 폭젠 지역이라서 경험치, 다이아, 골드를 수급하기 좋은 지역들입니다. 소개드리기에 앞서 크리에이터 후원과 쿠폰에 대해 잠시 안내드리겠습니다. 미션 3와 미션 4의 내용이 새로 공개가 됐는데요. 보상으로 찬란한 펫 소환권 11회권과 골드, 찬란한 클래스 11회권과 골드, 보상이 좋은 이 두 가지 쿠폰이 새로 생겼는데요. 혹시나 쿠폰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스킵하셔서 폭젠 지역 정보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두 가지 미션을 꼭 성공해서 후원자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조사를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앞으로 받는 모든 크리에이터 쿠폰들을 자동으로 등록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귀찮으시겠지만 딱 한 번만 등록해 두시면 제가 받는 쿠폰들을 알아서 신청해주신 캐릭터의 우편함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수급하기 굉장히 힘드시죠? 처음 지급될 쿠폰은 222만 골드를 주는 아주 소중한 쿠폰입니다. 28일 수요일 오후 3시에 제가 게임사에서 받을 건데요. 실시간 스트리밍 저녁 방송을 마친 후에 발송할 예정이니까 아마 목요일 새벽쯤이나 우편으로 갈 것 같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밑에 자세히 보기란에 설문조사 바로가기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구독과 후원 등록 바로가기를 통해서 둘 다 해주시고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는 칸들이 나옵니다. 이메일 주소 작성해주시고 후원 등록 여부에 예, 구독 여부에 예, 이제 넥슨 아이디와 회원 번호를 입력하라는 칸이 나오는데요. 이 넥슨 아이디를 확인해 주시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이 아이디로 후원 중이신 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쿠폰을 지급하는 시점에서 후원 등록이 빠져있거나 이탈하신 분들은 지급이 안 됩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 이 넥슨 아이디가 아주 중요하니까 꼭 잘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쪽으로 좀 올리시면 넥슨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넥슨 아이디는 이 링크를 눌러주시면 히트2 메인 사이트가 나옵니다. 방금 전까지는 제가 로그인 상태였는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로그아웃을 했습니다. 다시 로그인을 해볼게요. 어떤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던 상관은 없는데 쿠폰을 지급받으실 캐릭터가 있는 계정으로 로그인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구글로 로그인 해볼게요. 네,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우측 상단에 저는 뺑뺑이TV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GG로 시작하거나 NV로 시작하는 코드 번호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그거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모바일로 하시는 분들은 메인 화면에서 아이디가 안 보이실 거예요. 그럴 때는 내 정보에 들어가셔서 넥슨 멤버십을 눌러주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회원번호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건 인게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 좀 올려보시면 이렇게 사진이 있는데 인게임에서 설정, 계정, 회원번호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복사 버튼이 있으니까 이걸로 복사를 누르셔서 아래쪽에다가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서버와 캐릭터명을 작성해 주신 뒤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제 폭젠 지역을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폭젠 지역은 트리아 지역에 있고요. 이 트리아 지역에서도 두 곳은 황량한 폐허에 그리고 세 곳은 뒤틀린 숲에 위치해 있습니다. 일단 황량한 폐허로 먼저 순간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우선은 위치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황량한 폐허 텔지에서 5시 쪽입니다. 역 끝쪽을 찍어놓고 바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제가 찍어놓은 위치로 이동을 했는데 이곳에 보시면 몹의 개체수가 굉장히 많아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내려가면서 한번 지역을 보여드릴게요. 위에도 이렇게 몬스터들이 많고요. 가운데 같은 경우는 밀집도가 높아서 근거리 캐릭터나 아니면 마법사분들이 광역사냥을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쭉 이렇게 내려가시면 옆 끝부분에도 또 이렇게 폭젠 지역이 있습니다. 사냥터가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방해 없이 아마 혼자 사냥하기 좋으실 거고요. 여기선 어떤 템들이 드랍이 되냐면 사수와 병사 두 마리가 나오는데요. 우선 사수 같은 경우는 블레이즈 보우와 경비조장의 레더 호즈가 나오네요. 그리고 병사 같은 경우는 세인트 클럽과 경비조장의 레더 호즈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파템을 파밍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장소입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위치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위치는 황량한 폐허 텔지에서 오른쪽에 큰 돌 보이시죠? 이 돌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텔지에서 이렇게 이동하다 보면 왼쪽에 루카스라는 NPC가 보이는데 이 친구가 보이면 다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포인트로는 세 곳이 있어요. 이 오른쪽에 돌 보이시죠? 이 앞에서 사냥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금 저쪽에서는 두 분이 사냥을 하고 계시는데 저쪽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캐릭터가 두 분이 겹쳐서 사냥하고 계시는데 여기서 사냥하셔도 굉장히 좋고 아래쪽도 괜찮아요. 이쪽도 괜찮고. 제가 가장 선호하는 지역은 이 돌 앞쪽입니다. 이쪽이 양쪽으로 굉장히 몬스터가 많아서 원거리 캐릭터분들이 많이 움직이지 않고 편하게 사냥하실 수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잠식된 보스온 전사인데요. 파템 바지와 신발을 주네요. 두 가지 모두 많이들 파밍을 하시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쏠쏠하게 다이아 수급이 되실 겁니다. 바로 세 번째 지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지역 같은 경우는 뒤틀린 숲을 기준으로 세 군데예요. 5시 쪽의 끝에 부분, 그리고 12시 쪽의 건물 안쪽, 9시 쪽의 공터, 이렇게 세 군데인데 제가 5시 쪽, 12시 쪽, 9시 쪽 이렇게 순서대로 한 번씩 돌아보겠습니다. 먼저 5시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은 몬스터 밀집도가 굉장히 좋아서 마법사분들이 사냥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사냥이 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근거리 분들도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몬스터들이 굉장히 다닥다닥 붙어있죠. 지금 제가 뒤틀린 숲에 세 포인트를 찍어드렸는데 그 세 포인트 모두 지금 이 억압된 정령이 나옵니다. 이 억압된 정령 같은 경우는 경비조장의 글러브와 살라맨더의 반지를 주거든요. 이 글러브 같은 경우는 저희 서버 기준으로 252 최저가이고요. 반지 같은 경우는 278다이아가 최저가입니다. 몬스터 개체수가 많아서 원거리 분들 같은 경우는 이동하지 않고 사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방문하셔서 골드, 경험치, 다이아 수급까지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네 번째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사냥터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건물 안으로 들어오시면 몬스터들이 아까보다는 약간 떨어져 있죠. 이곳은 근거리 분들보다는 원거리 분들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경직 효과를 통해서 몬스터들이 접근하다가 윽 하면서 약간 못 오는 경우가 있는데 아무래도 원거리 분들은 사냥하시면 좀 더 좋을 곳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뒤틀린 숲 9시 쪽입니다. 직접 한번 걸어가 볼게요. 거의 다 와가는데 벌써부터 정령들이 이렇게 떠다니는 게 보이죠? 첫 번째 봤던 곳보다는 약간 몬스터들이 떨어져 있죠. 그래서 근거리보다는 원거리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가까이 오지 못하고 이렇게 경직 효과를 통해서 피해를 최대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원거리 캐릭터분들 같은 경우는 황량한 폐허에서 돌 옆에 있는 부분, 그리고 뒤틀린 숲에서는 12시 방향이나 9시 방향이 좋을 것 같고요. 광역사냥을 하시는 마법사분들이나 아니면 근접 캐릭터분들은 몬스터가 붙어 있어야 사냥하기 더 좋잖아요. 그래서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이 황량한 폐허 5시 끝쪽에서 오크를 잡으시거나 아니면 뒤틀린 숲 5시 쪽에서 붙어있는 그 정령들을 잡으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트리아 지역 몬스터 폭젠 지역 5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셨겠지만 혹시 모르셨던 분들에게 소중한 맛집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